이 아침 묵상의 말씀은 레위기 1장 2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가축 중에서 소나 양으로 예물을 드릴지니라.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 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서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린 것과 같이 이스라엘 백성은 성막을 지어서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삶의 시작을 이루게 되는 것을 우리에게 레위기서는 나타내 주고 있습니다. 레위기서에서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야 되는가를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데, 레위기서 전체를 나누어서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 보면 1장에서 16장에 있는 이야기는 제사법, 오늘날로 이야기한다면 어떻게 예배를 드릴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7장에서 27장까지는 하나님 앞에 어떤 삶을 살아야 될 것인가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거기에서 우리에게 나타내 주는 것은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주제를 우리에게 나타내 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사법에 대한 이야기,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야 되는가에 대한 이야기 가운데 그 첫 번째 제사, 번제에 대한 이야기를 나타내 주고 있습니다. 레위기서에 나타나 있는 제사는 5가지로 이야기를 드릴 수 있습니다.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이렇게 5가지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데, 오늘은 특별히 번제에 대한 이야기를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번제는 동물로 드리는 제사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는데, 번제는 속죄를 위한 의미도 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번제 가운데에서 오늘 어떻게 우리가 예물을 드려야 되느냐라고 이야기를 할 때에 오늘 이 성경 가운데에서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는 것이 흠 없는 수컷으로 드릴지니라고 언급을 하고 있는 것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흠없는 예물로 드리라 라는 이야기. 이 이야기를 통하여서 많은 분들이 흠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로 나타내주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레위기서를 적용할 때에 이 레위기서는 신약 이후의 그 시대의 그 사람들에게 말씀한 것이 아니라 분명한 것은 그 시대 사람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유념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무리하게 예수 그리스도로 적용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 시대의 사람들에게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 시대 사람들에게 흠이 없는 이라는 여기에 그 강조점을 두고 있다라는 이야기인데, 흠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깨끗한 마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깨끗한 마음이라는 것은 그 시대 사람들에게 강조하고 있는 것이 뭐냐? 두 가지 마음을 품지 말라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 시대에는 여러분들이 잘 알듯이 여러 우상들이 있었던 것을 우리는 역사적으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시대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우상에 대한 개념이 남모르게 그들의 마음속에 자리를 잡고 있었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러한 모든 마음들을 제거하고 흠없는 순결한 마음 가운데에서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마음속에 되새기며 그분을 향하여서 예배를 드리는 그러한 모습이 되어야 됨을 오늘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는 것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그 신앙의 모습 가운데에서 접목할 수 있는 것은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혼합주의에 빠져 있는 모습들이 너무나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쉽게 이야기한다면 이사를 갈 때 길이를 택한다든지 라는 이야기, 결혼을 할 때 또 손이 어떤 날을 잡는다든지, 예수 믿는 사람들도 그러한 모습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고, 그뿐만 아니죠. 예수 믿는 사람들 가운데도 심지어 점을 보는 사람들도 있고, 그것은 흠이 있는 모습이죠.
그러한 모든 것들을 제거하고 오직 하나님 한 분을 향한 마음, 다른 것을 그 마음에 담아두지 않는 그런 모습 가운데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모습을 지닐 때에 바로 그것이 진정한 예배의 시작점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나타내주고 있는 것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모습 가운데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잡다한 여러 가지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잡다한 생각과 잡다한 여러 가지 모습들을 담고 있다면 그건 진정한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가 될 수가 없다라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갈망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모습 가운데에서 주님, 주님이 아니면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라고 하는 고백 속에서 주를 향하여 나아가는 마음의 모습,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 드릴 예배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흠없는 깨끗한 마음, 나누어진 마음이 아니라 하나의 마음 속에서 주를 향한 모습, 이것이 오늘 하나님이 받으시는 진정한 예배가 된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오늘도 참된 예배를 드리기를 원한다면 깨끗한 마음, 즉 나누어지지 않는 마음 가운데 온전히 주를 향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향하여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죄에서 건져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를 삼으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지속적인 삶의 자리 안에서 관계를 가지시고 그 안에서 우리의 예배를 받아 주시는 모습 가운데 난 너의 하나님이 되고 너는 나의 백성이라고 하는 그 관계의 모습을 나타내 주시고 그 안에서 영원토록 함께 주님 걸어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이제 저희들에게 순결한 마음, 여러 가지 나누어지지 않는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이 은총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어서 온전히 하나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는 우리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허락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